어.
Ready, go.
연습장.
Ready, go.
아니야, 지금 왔어.
Ready, go. Ready, go.
아니요, 지금 왔다고 왔거든. 밥 먹고.
Ready, go. Ready, go.
어?
Ready, go. 출발해보죠, 이제. Ready, go. Ready, go.
점심 저녁 먹고 가?
백스윙을 힘차게.
아니, 나는 먹고 가려고 먹고 가고,
Ready, go.
안 먹고 가면 안 먹고 가고.
휙 들어. 그래요. 항상 정상을 가려고 그래야 되는데 자꾸 7분 흥선, 8분 흥선 따지고 그러면은 올라가다가 내려와요.
그거는 그냥 너무 일리잖아.
Ready, go. 가야
나는 점심 먹었어. 영남이랑.
왼팔이 확 들어야 돼. Ready, go.
아니, 나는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휙 들어.
거기에 맞춰야지.
자, ready,
어.
go.
그때는 집에 있을 거야.
휙 듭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조금만 앞으로. 네. Ready, go. 갑니다. 더 들어야 됩니다. Ready, go. 출발. 7분 흥선까지밖에 안 가려야지. Ready, go. Ready, go. Ready, go입니다. Ready, go. 출발. 하나 칠 때 온갖 집중을 해야 돼요. 좀 편한 길을 찾잖아요. 안 맞습니다. Ready, go. 출발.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끌어올려야지요. Ready, go.
이제 코어를 끌어올리는 게 가장 집중력 있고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는 게 역도 선수입니다. 오죽하면 뺨을 때리잖아요. 팍 자기 뺨을, 그죠? 막 때리잖아요. 팍팍, 그죠? 얼굴을 때리잖아요. 딴 생각하지 말라 이거죠. <laughs> 중력과의 싸움을 해야 돼. Ready, go!
Go.
그러니까 중력이 없다라면 500kg 드는 게 뭐 어렵겠어요. 그죠? 근데 중력이 있기 때문에 10kg 드는 것도 힘들어한다 이거죠.
누가 그 정도 될까요?
네. Ready, go!
Go.
코어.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 Ready, go. Ready, go! 코어를 더 끌어올립니다. Ready, go. Ready, go. 골프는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을 필요로 합니다. 코어와 함께하는 운동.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끌어올리네요. 팍 끌어올리고. Ready, go. 그러니까 200이 넘어가면서부터 갑자기 힘들어하니까 이제 점점 내려가려래요. 뭐냐면 160, 170 올라갈 때는요, 계속 크고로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200을 한번 넘어가더니만, 야, 힘들다. 내려가.
코어가 160.
아니, 그러니까 공이 맞건 안 맞건 생각하지 말아야 되걸랑요. 근데 자꾸 공을 맞추려니까 코어 있는 양만 쓸라래. 자꾸 코어를 만들어야죠. Ready,
Ready?
go.
Go.
그러니까 소리를 많이 지르는 게 코어다 이거죠. Ready, Go!
Ready?
코가 없어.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이죠. Ready,
Ready?
go! Nice. Ready, go. 자, 오늘 200 실천해 보세요. 바짝 끌어올려야 되죠. Ready, go!
Ready? Go.
그러니까 드는 힘이 곧 비거리 걸락이에요. 아니, 들 때 천천히 들면 갈 수가 없죠. Ready, go!
Ready? Go.
이제 맥 선생님 보면 악플은 없어요. 악플은 없어. Ready go 시대니까요. 예? 댓글에 ready go 한다 그러면 이제 종료한다 그러잖아요. Ready go만 답니다. Ready, go!
Ready? Go.
아, 그래. 역도 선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역도. 이 골프채가 150kg의 무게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150kg를 천천히 든다? 아니, 얼마큼 들 수 있겠어요? 뭐 들다가 말겠죠. Ready, go!
Ready? Go.
휙 합니다. 아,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 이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4번 타자가 삼진을 먹어도 스윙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Ready, go!
Ready? Go.
휙 합니다. 어허. Ready, go. Right. USA입니다. USA. Hi. Hi. 여기 저의 완전한 팬이죠. Rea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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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ready.
Go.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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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 Ready, go. 여러분들의 댓글에 ready go가 보이지 않으면 방송을 종료합니다. Ready, go. Ready, go. 어? 이제 협박을 해야죠. 제가 갑인데. 예? 그동안은 악플에 시달린 저를 이제 저 바뀌어야죠, 이제. 그잖아요? 이제 바꿔야죠. 전세가 바뀌었어요. Ready, go. 이분들도 이해할 겁니다. 그동안 제가 2년간의 악플에 시달리는 사람인데 이젠 바뀌었어요. <laughs> Ready, go. 출발. 오, nice. Ready, go. 왜 맞아. Ready, go. 저 협박 프로랍니다. 원래 교주가 협박을 잘해요. Ready, go. 멋쟁이님, ready go를 댓글로 달아주셔야 되죠. 멋쟁이님. Ready, go. 멋쟁이님, 댓글을 ready go를 달아주세요. 방송을 종료하기 전에 <laughs> ready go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바로 바로 멋쟁이님 감사합니다. 바로 멋쟁이님 ready go 달아주잖아요. 협박을 하면 달아주시네요. Ready, go. 출발. Ready, go. Ready, go. 끌어올렸습니다. Ready, go. 확 끌어올리는데요. <laughs> 벌써 났어요. 아직 200 못 찍었는데요. 200 찍을 만큼 만드세요, 코어를. <laughs> Ready, go.
그래서 이제 여기 시청하는 이 시청자들도요, 제 목소리가 작잖아요. 맥 빠져요. 제가 텐션을 올려요. Ready, go! 예? 텐션. 코어의 텐션을 올려줘요. Ready, go입니다. Ready, go! 오늘 최고 기록을 세웠네요. Ready, go. Ready, go! Ready, go. 멋쟁이님 ready go 한 번 더 달아주셔야 됩니다. 시청을 하시기 위해서는 ready go를 go! 끌어올렸어요, 코어를. 어떻게 이자 한번 보고 오늘 마무리 하시죠. 이자 코어가 어느 정도 가야 되는지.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끌어올리고 있는데 200은 아직 안 되네요. Ready, go. Ready, go. Ready, go. 아하. 혼자 하면 뚝 떨어져. 아니, 코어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세게 치려고만 해요. Ready, go! 끌어올리세요, 코어를. 코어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여러분들도 코어를 끌어올리세요. Ready, go. 멋쟁이님 코어를 끌어올립니다. Ready, go. 멋쟁이님 코어를 끌어올리세요. Ready, go. 멋쟁이님 코어를 끌어올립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아, 조금만 더 끌어올려서 200을 한번 찍어 봅시다. Ready, go. 여러분들도 코어를 끌어올리세요. Ready, go. 시청하는 분들 코어를 끌어올립니다. Ready, go. 시청하시는 분들 코어를 끌어올리세요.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올라가는 게
왜요?
세 개만 보여주세요. 비교점을 한번 보게. 세 개. 세 개만 딱. 빨리 왕왕. 세 개.
또 슬리퍼 신었다고 뭐라 그런다.
아이, 괜찮아요. 누가 그래요? 누가? Ready, go. 저기 몇 명이나 보시는지 한번 봐주세요.
내가 안 해.
Ready. 조금 앞으로.
레디,
Ready.
레디,
Go. 출발. 어우, 더 빨리 됩니다.
여기 문이 들어왔네.
예?
문이 들어왔어.
뭐라고요?
저기 연습 위치하고 수학을 들어왔어.
아, ready, go,
레디,
go, 출발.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보셨죠? 200 나오시는 거. 레디,
레디.
go! 아, 보셨죠? 코어가 이 정도 돼야 돼요.
코가 200호시네.
그렇죠. 205죠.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아하. <laughs> 더 빨리 들어야 됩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Ready, go.
go. 10m 벽을. Ready, go. Ready, go.
Ready, Go.
10m만 올리. Ready, go. Ready, go.
Ready, Go.
거의 다 왔습니다. Ready, go. Ready, go. 작은 새님 질문은 안 받습니다. Ready, go. 질문은 안 받아요. Ready. 질문을 하겠답니다. 그러길래 질문을 안 받습니다. Ready, go.
Ready, Go.
질문 하나 해요.
아니, 질문을 한다는 거는 질문에 답을 잘해주는 유튜브를 가야죠. Ready, go.
Ready, Go.
아, 질문 하나 해라 그냥.
질문 안 받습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Ready, Go.
go. 그러니까 질문에 아마 안 들어도 아는 게 뭐냐면 이게 좋은가요? 저게 좋은가요? 걸랑요. 어?
그래도 질문 하나 해라고요.
아니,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라 제가 선택을 해주면 안 되골라. Ready, go.
Ready, Go.
힘 빠졌어요. 힘 빠졌어요. 코가 단련이야 지금 코가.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어우, 핑 440이라는 걸 압니다. Ready, go. Ready, <laughs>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이죠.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이죠. Ready, go. Ready, go. 여러분들 댓글에 ready go가 안 보이면 방송을 종료합니다. Ready go가 안 보이네요. 댓글에 라이브 ready go가 안 보입니다. Rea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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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에 ready go가 안 보이면 방송을 종료합니다. Ready, go. Ready go가 안 보이네요. 댓글에 방송을 종료해야겠네요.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어우, 왔습니다. Ready, go. Ready go가 보였네요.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이죠. Ready, go. Ready, go. Ready, go. 왕왕님, 세 개만 또 부탁드립니다.
아까 세 개 쳤잖아요.
두 개만 부탁드립니다. 두 개. Ready, go. 오, ready go 왔습니다. 댓글에. Ready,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이죠. Ready, go. Go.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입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버렸는데.
안 버리죠. Ready, go. Ready. 골프는 이제 루틴의 시대니까요. Ready, go. Ready, go입니다. Go! 오, 시청자분에서 하나만 더 보여달랍니다. 멋있답니다. Ready, go. Ready, go. 코어와 함께하는 루틴. Ready, go. Ready, go. Ready, go. Nice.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세 개만 더 보여달랍니다. 진짜로.
아, 뭐야, 댓글을.
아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시청자가 아니, 세 개 더 보여달랍니다. Ready, go. Ready, go. 707 KREK님께서 세 개. Ready, go. Ready, go. Nice. Ready, go. 네? 맨발로 슬래파도 버릴까요? Ready, go. Ready, go. 오, nice. 자, 마지막이랍니다. 댓글이 ready go를 외쳐주셔야 힘이 납니다. 왕왕이님께서. Ready. 요. 요. 방송을 접습니다. Ready go가 안 보이네요.